중학교 방학을! 나한테 중학교 방학을 왜 물어봐요? 나도 몰라. 나 대학생이에요. 내가 중학생으로 보였나봐. 어? 대학생한테 중학생이 말이 돼요? 지금 이제 아직 대학교는 방학인데 중고등학생이 방학 시즌이 아직 아니잖아요. 그저께 딱 등교 시간쯤에 빵을 사러 빵집에 갔어요. 근데 빵집 아주머니가 딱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방학하셨나봐요. 이러고 말을 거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 방학이야 진작했죠. 우리 유월 달에 방학했잖아. 아, 네, 했죠. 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랬더니 말을 한 번 더 거시더니 중학생은 방학 언제부턴가? 이미 했나봐요. 딱 나한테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중학교 방학을! 나한테 중학교 방학을 왜 물어봐요? 나도 몰라. 나 대학생이에요. 내가 중학생으로 보였나봐. 어? 대학생한테 중학생이 말이 돼요? 아니, 나 술 먹을 때 민증 검사도 안 받는 사람한테 중학생이라니. 진짜 충격 먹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거기서 어, 중학교 방학했어요? 이렇게 물어보길래 제가 아니요? 내가 딱 그랬지. 왜냐면 중학교 교복 입고 애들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러면 그 빵집 아주머니가 어리둥절할까봐 어? 무슨 소리지? 중학생이 아닌가? 하고 어리둥절할까봐 저 대학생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려다가 어, 너무 미안해 하실 것 같아서 그냥 어색어색하게 얘기를 마무리하고 돌아왔습니다. 아니, 교복 입고 돌아다니잖아 다. 근데 어떻게 사복 입은 사람한테 중학생이냐고 그럴 수가 있어요? 나 좀 내가 삭은 줄 알았어. 이제 스무 살이라. 민증 검사도 잘 안 하고 아무리 그래도 고등학생에 껴있으면 그래도 좀 이미 세월의 풍파를 좀 맞았기 때문에 그래도 좀 나이 들어 보인다고 생각했어. 근데 중학생은 좀 아니지 않아요? 아, 패션 때문인가? 두 줄 바람막이를 입고 있었거든요. 흰색에 검정색 두 줄 바람막이에 동그리 안경을 쓰고 있었거든요. 패션 때문인가? 패션 플러스 키 때문인 거야. 또 마스크로 얼굴이 가려져 있으니까. 아, 어쨌든 충격입니다. 아, 재밌는 얘기 하나 해주, 해드릴까? 아까 아침에 나갔다 왔거든요? 안과를 가려고 나간 거였어요. 근데 이제 안과를 가기 전에 김밥천국에서 돈가스를 먹고 고구마 치즈 돈가스였어요. 존맛 돈가스를 먹고 어 옆에 어 공차가 있네. 오랜만에 좀 먹어볼까? 공차를 한 잔 마시면서 슬렁슬렁 걸어가다가 안과 가는 거 까먹고 집에 왔어요. Good.
뭐지? 뭐였지?
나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딱 집에 오자마자 아, 맞다. 안과. 아, 집에 오자마자 아, 맞다. <laughs> 안과 갔어야 됐지? 하고 맛있게 밥만 먹고 왔습니다.